오늘 총기 탈취 사건은 실탄 사격장의 총기 관리가 허술한 점을 노렸습니다. 완력으로 총기를 뺏으려들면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. 김상진 기자입니다.
피의자 홍씨가 사격장을 찾은 시각은 손님이 드문 때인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쯤. 업소 안에는 여주인 전 씨와 사격장 관리인 서른두 살 김모 씨가 있었지만 김 씨는 곧 자리를 비웠습니다. 결과적으로 홍 씨가 사격을 할 당시 사격장 안에는 전 씨만 남은 상황. 홍 씨는 미리 준비한 흉기를 휘둘러 전 씨를 손쉽게 제압하고 총기와 실탄 열아홉 발을 챙겨 달아났습니다.
사격할 때는 두 명이 안전 보조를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확인해 보니까 뭐 사로 슈퍼에 잠시 간 사이에.
관리인이 자리를 비우고 여주인은 부상을 당한 상황에서 총기를 빼앗는 홍 씨를 제재할 수 있는 수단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총기를 고정하는 장치가 있긴 하지만 잠금 장치 없이 등산용 고리로 만들어져 누구라도 사슬에서 빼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.
사격을 하다가 초, 초보자인 경우에 공중으로 너무 올린다든지 아니면 옆으로 돌린다든지 안전, 어, 탈취 방지를 위한 게 아니고 안전하기 위한.
원래 이 사격장은 세 명이 일하고 있었지만 영업 부진으로 종업원을 줄인 것도 안전상의 구멍을 키웠습니다.
직원이 원래 삼 명이라 해야 되는데 한동안 여기 이 근처에 막 생기고 하니까 직원이 없어서 그 경비도 줄일 겸 해서.
전국 실탄 사격장의 사정이 이와 비슷해 사격장 총기 안전에 대한 근원적인 대책이 강구되지 않으면 재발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KNN 김상진입니다.